업스테이지의 최홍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금융 디지털 전환 AI 솔루션 적용 사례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 업스테이지가 금융 시장에 AI에 어떤 임팩을 줄 수 있는지 업스테이지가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는 업스테이지가 금융기관들과 함께 성공적으로 사업을 수행할 수 있었던 주요 요인들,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업스테이지가 바라보는 AI 임팩은 무엇인가라는 부분입니다. 업스테이지는 비단 back office, 그러니까 operation 영역이라고 얘기들 많이 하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어떤 효율화에 대한 생산성 증대뿐만 아니라 front office, middle office, 그리고 고객 접점에 이르는 영역들까지 많은 부분들의 임팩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LLM이라고 하는 대규모 언어 모델이 나오고 있고, 이 모델들은 챗 AI에 의해서 향후에는 모든 대화로 모든 질문에 답을 얻어가게 될 것이다라는 부분들을 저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업스테이지는 어떤 것을 준비하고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스테이지는 우선 OCR이라는 제품으로 저희는 비정형화된 문서를 정형화해주는 그런 AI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 솔루션은 기존의 template이나 rule base의 어떤 형식이 아니라 필요로 하는 key value를 AI가 직접 어떤 형태로 다 있든 찾아내서 정확한 값을 고객사 DB에 제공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Ask Up QA라고 해서 대상 문서에 대한 질문들을 가지고 이 문서들을 제공하면 업스테이지가 가지고 있는 AI 솔루션을 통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과 그거에 대한 근거를 제공해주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Ask Up Suggest라고 추천 의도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인풋을 넣으면 거기에 대한 복수 상품을 추천해주고 콘텐츠를 제공해주는 그런 솔루션들로 이런 AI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발달되는 어떤 기술 기반에 따라서 새로운 상품과 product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질 것이고 제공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AI First Bank라는 페이지인데요. 맥킨지에서 제공하고 있는 페이지인데 공감되는 부분이 있어서 페이지를 가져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Profitable Personalization at Scale, AI Powered Decision Making, Front to Back Office 이런 키워드들을 좀 가져왔는데요.
이제 수익성이라는 관점에 대해서 이제 과거에 생각을 해보면 금융기관들이 그동안의 수익성은 예적금이라든지 연금, 대출 이런 전통적인 상품으로 가지고 외부 환경에 의해서 그리고 금리 변동이나 이런 영향들을 받고 수익을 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초개인화되는 사회, 이제 hyper personalize라는 이런 어떤 아젠다들이 있는데요. AI를 가지고 scale up 할 수 있는 이런 초개인화, 나도 모르는 내가 아는 것을 추천해 주는 것들을 통해서 scale up을 하게 된다 그러면 수익성이 지속 가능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그리고 AI power decision making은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수많은 데이터들, 정형화된 데이터들도 많을 것이고 비정형화된 데이터들이 많을 것인데 이런 비정형화된 데이터들을 정형화해서 AI 솔루션을 통해서 정형화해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데이터 enrichment를 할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올바른 의사결정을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front office 그리고 middle office, back office에 이르기까지 많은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챗GPT가 탄생이 되면서 저희가 모르는 것을 물어보고 질문하고 답을 얻어가는 것, 고객 대응을 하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middle office, back office, risk management 그리고 사기 방지 이런 여러 가지 오피스들의 역할들에 대해서 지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AI 기술 기업들은 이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전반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단편적으로 LLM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유저들은 이제 카카오톡이라든지 웹이나 앱 각각의 이제 채널을 통해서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계신데 이 부분들은 foundation model이라는 LLM 대규모 언어 모델을 가지고 각종 어플리케이션에서 fine tuning이나 어떤 그 UX UI에 대한 서비스를 덮어서 고객들에게 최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저희 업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와 유사한 구조긴 하지만 조금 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고객사에 있는 많은 문서들, 비정형화된 문서들, 그리고 정형화된 문서들, 그리고 상품 정보에 대한 부분들, 고객 정보, 약관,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과 그리고 고객 행동 데이터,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미지나 동영상, 기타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디지털화하지 못하고 정형화하지 못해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OpenAI에서 또는 이런 대규모 언어 모델뿐만 아니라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OCR 엔진과 그리고 추천 모델 그리고 서치라는 어떤 기능들을 통해서 고성능 AI 기술을 누구나 좀 쉽게 또 on-premise 환경 또는 private cloud에서 전용망을 통해서 어떤 보안의 어떤 규정을 준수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업스테이지가 어떻게 해서 고객사, 금융 고객사들에게 성공적으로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프로세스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고객들과 어떻게 협의하고 어떤 협의를 통해서 성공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꼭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들을 적용하고 있는 고객사들의 사례들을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I 프로젝트는 크게 네 가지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프로젝트를 setup하는 부분, 그리고 데이터를 준비하는 부분, 그리고 모델 트레이닝, 그리고 deploying이라는 총 네 가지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프로젝트 setup은 단순하게 사업에 대한 수행 계획서를 작성하고 WBS를 작성하고 난 이후에 사업 프로젝트 장소를 구하고 그리고 요구사항들에 대한 협의를 시작하기 위한 환경 setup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거기에서 조금 더 AI 사업은 특성이 조금 있습니다. AI 사업 같은 경우에는 목표로 하고 있는 성능, 수치, 그리고 처리 시간, 그리고 정확도에 대한 목표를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프로젝트 setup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것들이 없게 되면 인프라에 대한 구성이라든지 리소스에 대한 분배 또는 구성, 시스템 아키텍처 구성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하지 못하게 됩니다. 정확하게 하지 못하게 된다는 뜻은 결국은 성능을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으로 초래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심도 있게 논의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 preparation인데 dataset은 저희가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만의 가지고 있는 노하우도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많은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과거에 1만 장씩, 2만 장씩 annotation하고 dataset을 준비했다면 지금은 수백 장 수준의 데이터를 가지고도 충분히 과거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경우에는 좀 다음 페이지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어떻게 고객사에서 요구하는 데이터, key value들을 추출할 것인지에 대한 노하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들이 모델의 성능을 좌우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모델 트레이닝입니다. 모델 트레이닝은 정말 세계 최고의 수준의 어떤 기술들을 집약되어 있는 것들을 많이 반영해서 개발하고 있는데요. Modeler들이 준비된 데이터를 가지고 수많은 고민과 또 그 코드 개발을 통해서 모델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deploying인데요. 이 부분은 모델이 구축이 되고 나면 고객사에 가지고 있는 legacy 시스템, 그 금융 시스템이죠. 금융 시스템과 core 시스템과 함께 인터페이스를 하는 과정이고, 인터페이스를 통하고 테스트를 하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라이브의 운영 관계에 넘어가는 그런 과정에 있겠습니다. 프로젝트 setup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프라에 대한 구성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페이지, 기술적인 페이지일 수도 있는데요. 인프라 구성은 사업에서 가장 첫 단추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이유가 고객사에서 요구하는 처리 속도와 처리량에 따라서 CPU, GPU, 메모리 양들이 사양들이 결정되게 됩니다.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추가적인 요구사항이 발생되고 또 더 잘하고 싶고 더 좋은 성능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기존에 준비하지 못했던 사양들로 인해서 성능적인 만족을 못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희가 이 최적화에 대한 부분들을 찾아냈고요. 고객사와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 이런 부분들을 미리 사전에 협의를 해서 최적화된 resource를 제안하게 됩니다. 보시면 운영계와 개발계라고 이제 나눠지는데 운영계라는 것은 서비스를 운영하기 위한 부분이고 개발은 운영되기 이전에 개발 단계에 대한 구분입니다. 그리고 이런 어떤 다양한 어떤 단시간 내에 대용량의 거래량을 처리하기 위해서 load balance를 통해서 적절하게 worker node와 master node를 구분해서 사양들을 정의하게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준비에서 key value 추출입니다. 문서별로 고객사에서 요구하는 또는 AI 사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표로 얻고자 하는 문서에 대한 key value를 고객사들과 협의하고 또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볼륨만큼 이런 dataset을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이제 카테고리라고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카테고리는 어떤 특정 비정형화된 문서에 대한 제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있는 각각의 entity들은 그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 정보라고 할 경우에 예를 들어서 고객 정보에는 이름과 뭐 또는 성명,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거기에 대한 해당되는 내용들이 있을 것이고 그 아래에 해당되는 키, header와 컨텐츠 이런 부분들로 저희가 구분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사업자 등록증이라는 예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업자 등록증이라는 문서에서 entity, 그러니까 대표자와 사업자 번호를 구분하고 그 안에서 header는 대표자, 컨텐츠는 김성훈 이런 부분으로 정의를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정형화된 문서든 비정형화된 문서든 AI가 이 부분을 지정 영역을 찾아서 데이터를 추출하게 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맨 오른쪽에 original document라고 보이는 진료비 납입 확인서를 좀 볼 수 있습니다. 진료비 납입 확인서를 그 기존의 이미지 시스템을 통해서 전처리가 돼서 저희 OCR 솔루션을 타고 들어오면 여기 이 페이지 내에 있는 key value에 대해 어떤 키와 value를 추출하게 될지 고객사와 협의한 것들이 정의가 된 부분들이 노란색, 보라색, 파란색, 초록색 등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거기서 OCR을 타고 추출된 정보가 맨 오른쪽에 key value 추출 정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 두 번째 칼럼에 환자라고 보시면 환자 정보에는 성명과 주민번호, 환자 등록번호, 발행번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협의해서 고객사에서 원하는 데이터들을 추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델 트레이닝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때 OCR이라는 AI OCR 솔루션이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 페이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AI OCR 모델 프로세스 처리 과정은 detect, 발견하는 부분이 있고요. Detection과 그리고 recognizer, 그리고 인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serializer라고 해서 무작위로 사실은 선정 그 키 데이터들을 추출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그룹 정보 내에 포함되어야 하는 정보들이 serialize하게 추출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parser는 추출된 데이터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추출된 데이터가 김성훈이면 김성훈은 뭐뭐의 이름이야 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부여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으로 모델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크게 이제 목표 성능을 만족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어떤 방법들이 있는데 그걸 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델 관점에서의 approach가 있고요. 모델 그리고 두 번째는 데이터 관점에서의 approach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 관점 같은 경우에는 최초의 어떤 그 사용 중인 배포된 처음에 만들어진 모델을 성능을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데이터 관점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수정해서 모델의 성능을 끌어올리기 위한 부분입니다. 이 두 가지 부분이 있는데 이 두 가지 부분은 이제 반반 정도의 어떤 dependency가 있다고, 성능 결과의 dependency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용 중인 모델 개선이 일 경우에는 데이터의 힘이 조금 더 영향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legacy와 AI 솔루션에 연동되는 부분인데 기술적인 부분이라 조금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공된 성능에 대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CPU나 GPU 메모리에 대한 퍼포먼스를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쌓인 노하우로 저희가 지금 현재 AI OCR 같은 솔루션은 한화생명, 삼성생명, 포스코, KB국민은행 등의 제공을 현재 성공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후 사업까지도 함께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솔루션은 클라우드나 SaaS, on-premise 기반에 모두 다 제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AskUp Biz 솔루션에 대한 부분인데요. 롯데나 브랜디 이런 부분들에서 제공 이미 하고 있고 아모레퍼시픽도 있고요. 그리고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는 QA 그리고 서제스트에 대한 솔루션들도 현재 교보나 부르그루, 세상을 바꾸는 세바시에 대한 부분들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아까 말씀드린 그 leading 금융회사들과 현재는 이런 large language model, 그러니까 대규모 언어 모델을 함께 활용해서 고객 접점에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또는 그 내부에 있는 middle이나 또는 back office에서의 어떤 서비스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use case를 도출하기 위한 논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AI 도입을 성공할 수 있는 방정식들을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 외부 솔루션을 도입할 것이냐 아니면 SI를 통해서 할 것이냐 내재화를 할 것이냐 각각의 어려움과 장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에 대한 조건을 좀 설명을 드리면 결국은 고객사에서 원하는 보안에 대한 이슈가 없는 설치형 솔루션을 지원할 수 있는지, 그리고 지속적으로 AI 솔루션들이 성능이 유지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신속하게 유지 보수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비용 대비해서 고효율이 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AI 솔루션을 도입하는 성공 방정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저희가 금융기관 중에 H사와 적용한 사례인데요. AI 솔루션을 통해서 과거 고객사에 있는 고객들의 어떤 그 비정형 정보들, 고지이력 또는 타사 클레임 정보들, 그리고 내부에 있는 질병 연관성에 대한 정보들, 이런 부분들을 비정형화된 데이터를 정형화할 수 있도록 해주고, 이 정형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결국은 금융기관이나 은행이나 보험사에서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는 상품에 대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되고요. 고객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데이터들, 고객이 직접 치료한 정보들을 확보함으로써 어떤 질병이라든지 개인의 어떤 부분들을, 트렌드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S사에 대해 제공한 실시간 자동 심사에 대한 도입 사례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AI OCR에 대한 효율화를 통해서 생산성을 향상한 사례입니다. 생산성이라고 하면, 효율화라고 하면 우선 비용을 절감하는 부분이 있는데 생산성은 그 비용을 절감하고 난 이후에 더 많은 인력들, 더 많은 새로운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는 그런 케이스이고요. 과거에 이제 20명이 일했던 8.3시간 동안 일했던 것들이 50분 동안 50분에 10분의 1 수준으로 효율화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동시에 생산성이라는 것들은 이 이외의 업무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K사 은행 사례인데요. 여기에는 고객사들에서 저희 법령 모델을 가지고 OCR을 가지고 CDD 또는 외환에 대한 sanction에 대한 서류를 점검 또는 퇴직연금에 대한 원천징수들을 점검하는 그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빠르게 설명드렸는데 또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